대박이네. 자, 좀 이따가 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 호텔 비스타입니다. 여기도 많이들 묵으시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요. 아니, 한국 분들이 많아서 그때 탐방을 못했는데, 야, 야, 이런 일이 있냐고. 잠깐만, 예, 요거 하나 확인만 하겠습니다. 네, 위치가 되게 좋고요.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거의 내가 보기엔 맨날 베란다가 되게 좋아. 가보실게요. 수영장은 여기밖에 없는데, 위치가 되게 우선 좋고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국 분들이 많은 가게야. สวัสดีครับ 네, คนเกาหลี 유튜브 ครับ 아, ตอนนี้วันจันทร์ใช่ไหมครับ 아, 1วัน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ที่นี่ ใช่ครับ
วันนี้ใช่ไหม วันนี้เราจะมีราคา 6,800 บาท ใช่ 6,800
아, 6,000เหรอ 6,800 아, 야, 스위트 เหรอ 아, 그럼 럭스 and 4,200 deluxe 3,500 ใช่ไหม ตอนนี้ห้องดูได้ไหมครับมีไหมครับ
วันนี้มีห้องใหญ่ให้ดู
어우, 볼 수 있다는. Room style อะไรนะ 어, 비스타 스위트와 그러면 deluxe มีไหม
วิสต้าสวีท Deluxe ไม่มีค่ะ วันนี้ deluxe กับความลับเต็ม
아, 오케이. ดูได้ไหมครับ Yeah, ค่ะ 아, ขอบคุณค่ะ 지금 보니까요, 방이 제일 좋은 비스타 스위트는 볼 수 있다고 하네요. 디럭스 일반 방은 못 보네. 방이 없대요. 여기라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아까, 자, 요겁니다. 지금 이게 성수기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테라나라요? 테라나라 한번 가볼게요. 갈 수 있는 데는 다 가볼게요. 어차피 지금 탐방하는 거니까. 자, 여기는 처음 탐방합니다. 비스타, 호텔 비스타. 그 대신 원래는 디럭스를 봐야 되는데, 원래. 이건 중요하지 않잖아. 이거잖아. 예. You ห้อง หนึ่ง ห้องใช่ไหมครับ
ใช่ค่ะเหลือแค่หนึ่ง แต่ว่าในห้องสวีท ใช่เป็นห้องใหญ่มีสองห้องนอนค่ะ
아, you ใหญ่เหรอ อ๋อเหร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스타는 약간 형들이 좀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가격대가 저렴한 곳이어서 많이 왔는데 지금은 뭐 워낙 성수기다 보니까, 예? 성수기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죠. 여기 아고다에는 얼마죠? สวัสดีครับ. 야, 야, 얘 또 누군지 모르겠는데 밝게 웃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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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링은 어서오세요.
This room type suite.
아, 비스타 suite.
Suite, yes.
아, 이거 지금 ตอนนี้กี่ชั้นครับ
อ๋อมีแปดชั้นครับ
แปดชั้น 여덟 8층까지 있네요, 형들. 8층까지 있고.
Speak Thai good.
야, 아, นิดหน่อย นิดหน่อย. 아, 태국말 잘한다고. <laughs> 잘생겼네. You หล่อมาก. You ผู้ชมเยอะๆ โอ้ หล่อมาก.
โอ้คุณหล่อ เอาผมนะครับ อายุ28 28
You อายุเท่าไหร่ครับ 아, 28? 아, 28이네. 자, 여기 엘리베이터니까 인터넷 끊길 수 있으십니다. 인터넷 끊길 수 있고요. 예. 인터넷 끊길 수 있습니다. 자, 켜졌습니다, 형들. 켜졌습니다. 바로 끊겨버리네. 야, 문을 봐라, 문. 문이 완전히 틀려요. 여기 문하고. 그죠? 여기 문하고, 여기 문이 완전히 틀려요. 그죠? 와, 어, 뭐야, 스위트인데. 아, 예. 자, 화장실부터 보겠습니다. 자, 용품은 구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용품은 구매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화장실하고 바로 연결되어 있네요. 방이 되게 크네. 자, 욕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스위트 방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고, 요 안쪽으로 가서 방이 두 개, 방이 두 개짜리네요, 형들. 스위트 방입니다. 스위트가 방이 두 개짜리네. 요 조그만 게 하나 있고요. Tiny and 그 cash box มีไหม 여기.
Charger.
아니, 예, cash. 예.
Kitchen แบบเหมือน
아, inside. 이렇게. 여기 있고, 여기는, 여기가 작은 방.
You mean safety box, right?
Yeah.
Safety We have only Yes.
Save. 예. You only one? 아, 이거 금고는 다 하나밖에 없다고 하네요, 형들. 침실은 작고, 여기 이렇게 요 베란, 이렇게 거실. 요 삼성 and smart TV로.
อ่าใช่ครับ smart
스마트, 뭐 넷플릭스 and 유튜브.
อ๋อ Netflix no have.
아, 그러면 유튜브.
YouTube can connect internet.
아, connect 인터넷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여기가 이제 소파고 여기가 큰 방입니다. 예. 예, 거실이 넓고 안에 이것도 있고요. 요런 거 다 있네요. 자, 여기 하고 자, 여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우. 자, 형들 여기 제가 중요시하는 게 침대인 거 아시죠? 토퍼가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겁니다. 부드럽다니. 그 대신 방음은 좀 형들, 방음은 이거 어떻게 닫아? 오. 잠금이 없네. 예, 두 분이서 주무시면은, 네, 두 분이 화장실을 같이 공용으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시면은 문 닫고 쓰고, 야, 나 화장실 갈게. 이렇게 해야 되는 방. 자, 에어컨은 이렇게 돼 있고, 에어컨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tiny มีไหมครับ? 아, 여기 있네. 에어컨 있고. 에어컨은 중앙에서 조절을 하셔야 되겠네요. 여기도 가능하고. 그러면 에어컨 and อันนี้ 뭐 20 bed and ไม่เหมือนกัน ใช่ไหม ใช่ ใช่ ใช่.
ไม่เหมือนกัน
다 각자 방에서 에어컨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ครับผมอันนี้จะเป็น Complimentary นะครับ ฟรี อันนี้ฟรี
응. 아, free, free. 아, free. Free, free. 오케이. 요 냉장고에 있는 것도 free?
This one 33 baht.
아, 33 바트. 오케이.
And this one 110 baht.
어, 10 바트. 오케이.
110 baht.
예. 여긴 이제 이렇게 돼 있네요. <clears throat> 지금 여기가 6천 얼마였으니까 두 명이서 하면 굳이? <laughs> 그렇죠. 저는 여기 계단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버퍼가 터져가지고. 오케이, 폼 and 던던.
오케이, you elevator. 오케이. 자, 버퍼 터지니까 걸어 내려갈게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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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이게 발코니가 이렇게 돼 있네. 발코니. 아까 발코니를 못 봤네. 네, 지금은 비싸죠. 아고다는 더 쌀 거예요. 현장에서만 제가 가격을 알려드렸습니다. 뭐 인터넷으로 하면 더 싸시죠. 아고다도 25만 원이에요. 날짜에 따라 좀 틀려질 수 있겠지만 그 정도 가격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요 정도 가격이면 다른 데가 낫지 않나. 근데 일반 룸이 난 궁금한데, 일반 룸. 그죠, 형들? 아, 팁 줘야 된다고? 런닝 끼치 어우, 씨. 힘드네. 헬스, 아, gym อยู่ที่ไหน?
เนี่ยนี่
아, gym 여기 있대요. 예. 여기가 gym이네요. 예. 10시까지 합니다. 10시까지. 무게들이 있고, 요거 있고. 나 이름은 잘 몰라요, 형들. 아, 요거 있고. 사이클. 크게는 있지 않네요. 요건 뭐야? 아, 이거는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거네. 아, 그냥 뭐, 형식적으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호텔 치고 좋은 건 없지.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บ๊ายบายค่ะ. 야, ขอบคุณ. 아, 애가 되게 친절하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도 형들 많이 묵으셨어요. 누나 형도 여기 많이 묵으셨고, 옛날 누나 형이라고 있거든요. 그 형도 많이 묵으셨던 곳이라. <clears throat> 테라가 어디야, 형? 테라가 어디?